네, 반갑습니다. 계속 몸이 안 좋아가지고 계속 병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병원을 다녔습니다. 주사도 맞고 한 며칠간 한 4일, 5일 정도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잘 녹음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미루다가 이번에 한번 해보았습니다. 실행하는 방법. 우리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살아가다 보니까 현재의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현재의 삶을 바꾸고 싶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의 삶을 내가 원하는 삶, 내가 살고 싶은 삶, 나는 놀면서 일을 안 하고 살고 싶다. 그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다. 그런 게 있는데 그것을 보통 많은 사람들이 하지를 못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거에 대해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실행하는 방법. 어쩌다 보니 현재의 삶을 살고 있다. 현재의 삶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바뀌어야 할까? 내가 바뀌는 것은 쉽지 않다. 왜 바뀌는 게 쉽지 않을까? 이러한 삶을 장기간 유지했기 때문이다. 1년이든 10년이든 말이다. 현재의 삶에 파묻혀 버렸기 때문에 현재의 삶에 안주해 버렸기 때문이다. 이 삶을 바꾸기 위해 마인드셋을 해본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2020년도에 연봉 1억을 달성했다. 되뇌어보자. 되는가? 믿지 않는 자에게 쓸모가 없다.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이 필요하다. 유튜브를 해보자. 블로그를 해보자. 인터넷 판매를 해보자. 쿠팡 파트너스를 해보자. 인스타를 해보자. 돈 되는 건 다 해보자. 뭐라도 하나 건졌는가? 매월 10만원씩 벌 수 있게 생겼는가? 쉽지 않다. 월 10만원을 번다는 것은 쉽지 않다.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월 10만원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다. 생각뿐이었나? 생각보다 어려웠다. 규칙적으로 올리는 것도 어려웠고 글쓰기도 어려웠고 영상을 찍는 것도 어려웠다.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몇 년간 해보았다. 성과가 나오는 것 같다. 3년이 되었나? 4달러 정도를 벌었다. 이 정도면 대단한 성과인가? 내 방향이 잘못된 건가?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것이 아까워서라도 계속해 나간다. 얘기를 하고 싶어서, 자료를 남기고 싶어서, 다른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 시작한 것이 무엇을 바라게 된다. 영상으로 수익이 났으면 하고 바라게 된다. 나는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할 수 있을까? 매월 100만원의 부업으로 소득이 발생한다면, 200만원이 발생한다면 지금의 직업을 그만둘 수 있을까? 주업을 바꿀 수 있을까? 주업을 바꾸기 위해서는 다른 업에서 나오는 돈의 크기를 늘려야 한다. 매월 가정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 필요 돈이 있다. 그 돈을 채울 수 있다면 무엇이든 시작할 수 있다. 그렇지 않은가? 나는 운동을 하면서 살아가고 싶다.
허리 건강을 지키면서 몸도 키우면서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서 일하면서 살아가고 싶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을까? 50살이 되고 60살이 되고 그쯤 되면 할 수 있을까? 아니야. 내년부터 당장 그러고 살고 싶다. 자유롭게 살고 싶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진행하고 살고 싶다. 어쩌다가 지금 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현재에서 바로 바꾸기 어렵다면, 현재 일을 계속해야 한다면 계속하면 된다. 현재에서 바꾸기 위해서는 이 돈을 충당할 수 있는 다른 수단을 완성시키면 다른 것으로 변경하면 된다. 그러면 바뀔 수 있다. 그것이 투자든 무엇이든 그것을 위해 노력할 수 있겠나? 삶을 변화하려면 그 이상으로 노력을